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경입니다. 오늘은 키키코 개꿀 랜덤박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틀었습니다. 키키코 개꿀 랜덤박스는 19,900원에 무려 4가지 상품을 드리는 랜덤박스인데요. 완전 개꿀이죠? 하지만 또 특별한 게 있어요. 요번 키키코 개꿀 랜덤박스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바로 매일 그 랜덤박스 주문해주신 분들 중에 단 한 분만 선정해서 한 상자의 랜덤박스에 키키코 롱패딩을 넣어드린다는 사실입니다. 진짜 실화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겠죠? 제가 지금 배송팀에 가서 송장을 섞어서 한 분을 추첨하도록 할 거예요. 자, 추첨합니다.
출고 완료.
이상!
출고 완료. 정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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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상.
랜덤박스 개꿀 강아지 이모티콘이랑 꿀 이모티콘이 있어요. 제가 지었답니다. 잘했죠? 랜덤박스 도착. 가성비가 뭔지 보여줄게. 이 문구에 핑크색 스티커가 달린 랜덤박스입니다. 짠! 보셨죠? 진짜 키키코 롱패딩을 넣고 왔습니다. 진짜 진짜 키키코 롱패딩을 드려요. 배보다 배꼽이 더 큰 키키코 롱패딩이 들어간 키키코 개꿀 랜덤박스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매일매일 랜덤박스 구매자분들 중 한 분씩 추첨해서 랜덤박스 안에 롱패딩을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고해주세요. 안녕!